오늘 거기 있는 강아지 중에 제일 힙한 강아지.
맞아.
자외선이 셉니다, 성진이.
여름 휴가를 즐기는 퐁퐁. 퐁퐁아. 신났어? 귀여워.
간식 먹어? 간식 먹어? 세상에서 제일 이뻐. 아이고 이뻐, 이거 이뻐, 이거 이뻐. 아이고 이뻐, 이거 이뻐, 이거 이뻐. 아이고 이뻐, 이거, 이거 이뻐.
어, 멋쟁이. 빨리 오세요. 그니까. 아, 이뻐.
어디 어디 어디.
펑펑아. 퐁퐁이 앉아, 앉아. 옳지. 아니, 아니, 아니. 어, 퐁퐁이 저기 또 간다. 퐁퐁이.
아니, 퐁퐁이. 혼자 여행을 떠나는 퐁퐁씨. 퐁퐁아, 어때? 퐁퐁 어때?
퐁퐁이 어때?
퐁퐁 여기에 눈이니까 두둥실 떠다녀. 두둥실 떠다니는 게 너무 귀여워. 퐁퐁이 앉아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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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내 또 봐봐. 바람에 흘러가는. 바람에 흘러가.
아, 그 잘한다.
퐁퐁 이쪽으로. 아, 이대로 흘러다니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잘 샀다, 그치?
그니까. 아니, 저 상태로 떠다녀. 너무 귀엽게.
앉아.
왜 앉아? 앉아. 옳지!
아, 저기 리트리버 봐.
어, 그러니까. 비교되는 두 세트.
어머, 쟤 물 먹고 있어. 어머, 어머.
뻥뻥, 아이고 이뻐, 퐁퐁이 봐. 퐁퐁아,
퐁퐁아, 퐁퐁아 같이 먹을까?
퐁퐁아. 아, 안 가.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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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먹네. 퐁퐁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니야, 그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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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뭔가 이상해.
옳지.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일로.
옳지. 다시 바꿔. 다시 가.
퐁퐁이 좀
너 말라는데. 퐁퐁아, 앙상해.
앙상해. 퐁퐁이, 퐁퐁이 갑자기 막 정색해 지금 안 웃어.
퐁퐁아. 어. 퐁퐁이 웃음기를 잃었어.
아, 그러니까. 가자, 옳지. 알았어, 알았어.
어. 일로 와봐, 퐁퐁이.
가볼까?
어. 옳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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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수영 잘한다. <laughs> 편해. 오 잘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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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퐁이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 놔둬도 되겠는데? 오! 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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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빨라, 빨라. <laughs> 오 빨라, 빨라.
눈빛이 지금 살라고.
오빠 짱 빨라.
어떻게 왜 이렇게 잘해?
어.
어, 정색해. 표정 봐. 지금 기분 안 좋아졌어. <laughs> 지금 나에게 이런 시련이.
그러니까 오빠 이거 구명조끼 입고 수영 잘하네?
퐁퐁이 다시 해볼까? 그니까 구명조끼 있으니까.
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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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니 퐁퐁이 수영하기 전에는 웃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오빠 웃고 있었잖아.
퐁퐁 엄청 떤다. 어떡해.
퐁퐁아 어디가?
여기 탈 거야?
잠시 퐁퐁이는 쉬는 중.
한, 한 오 분도 안 했어. 한 진짜 한 일 분도 안 했을걸, 수영?
어.
따뜻한 데 오니까 안, 안 떤다.
음.
아, 너무 웃겨, 우리 퐁퐁이. 퐁퐁이 자고 있는. 노곤노곤하니? 갑자기?
노곤노곤한가 봐. 왜 안 떨어 이제?
어, 따뜻해가지고.
어, 따뜻해서 추워서 떨었나 봐.
퐁아. 퐁퐁아. 그러니까.
퐁퐁아, 언니들 어딨어? 강아지는, 강아지 없는 강아지 수영장에 들어와 있어.
퐁퐁아, 너가 수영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물에 있다. <laughs>
너무 예쁘다.
그지?
퐁퐁아! 간식? 이거 봐봐. 헉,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어, 이거 봐. 이거 뭐지? 뭐지? 퐁퐁아, 무지개 위에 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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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그 잘한다. 엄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퐁퐁! 옳지, 하이파이브! <laughs> 아이고, 잘한다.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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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잘 뛰네. 아이고, 잘했어. <laughs>
어딨지? 어딨지? 빨리 와봐. 빨리 있다, 간식. 여기 있다. 포인트. 옳지, 옳지. 아구 잘해, 아구 잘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게 뭐야?
아구 잘해. 들어가. 앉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떠난다. 퐁퐁이. 나. 하나 떠졌네. 빨리 간식? 여기 있다.
퐁퐁아 뭐해? 물, 물 위를. 퐁퐁아 뭐해? 물, 물 위를. 물 위를 수영하는 퐁퐁이.
네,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지금처럼 하는 거야, 수영을. 아, 그 뒷모습이 거의, 그 뒷모습이 거의 일자야.
옳지! 옳지, 일로, 옳지, 일로, 일로, 옳지. 잘한다, 잘한다. 오, 그 잘해. 오, 그 잘해. 퐁퐁이 씻자. 일로 와. 가자.
<laughs> 뭐야? 좀만 참아, 퐁퐁이. <laughs> 뭐야 이거. 머리 휘날리며.
박사님 같아, 박사님. 완전 냄새 파티.
그니까.
퐁퐁이는 뛰어노는 것보다 냄새 맡는 걸 좋아.
음.
핑크똥.
뛰는 거 이상해.
뛰는 게? 아, 걷는 게?
쿵짝쿵짝 뛰어.
어. 퐁퐁아. 일로와. 퐁퐁. 아니, 어.
비가, 비 먹은 잔디향이.
더 진해지잖아.
냄새가 더 진해지니까. 퐁퐁이 지금 열정적으로 냄새 맡고 있어.
뭐해, 퐁퐁아? 퐁퐁. 퐁퐁 수박 먹을까? 수박. 과일 먹을까? 메론 먹을까?
퐁퐁이 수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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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퐁이 수박 먹을까? 어? 무서워? 어?
이상한, 이상한 사람이야.
어? <laughs> 어? 왜 저렇게 쿵쿵거려? 어?
가서 뭐라 해. 퐁퐁.
도망가.
못 올라갔어.
왜 못 올라와, 퐁퐁?
퐁퐁아, 시골 강아지 됐어. 팔이 너무 길어. 퐁퐁이 우유 먹을까? 우유 먹을까?
빨리 내려와, 다시.
우유 먹, 퐁퐁이도 우유 먹자. 퐁퐁이도 퐁퐁이 전용 잔.
<laughs> 진짜 딱 전용 잔이다.
퐁퐁이도 우유 먹자.
여기는 이제 술 제조 중.
우유, 우유 제조.
<laughs>
앉아. 퐁퐁이 우유 한 잔 하고 계십니다.
이따가 같이 짠해, 퐁퐁아.
같이 짠해. 아, 아, 이따 같이, 아,
오오오오. <laughs> 어.
같이, 같이 먹어야지.
같이 해. 이렇게 독해, 퐁퐁.
응.
어, 짠하는 기분이었구만.
자기 건지 아네.
어, 잘 건 줄 알아. 퐁퐁이의 술, 안주. <laughs> 정신 못 차리는 우리 퐁퐁씨.
퐁퐁이 벌써 그렇다. 음주를 즐기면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퐁퐁이 안주. 색깔 조합이 아주 예쁜데?
자, 퐁퐁이 다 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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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퐁.
응. 짠! <laughs> 마셔, 퐁퐁아. 원샷을 때려버리나?
첫 잔은 원샷이지.
뭘 좀 안 해.
역시 회식 자리 분위기 맞출 줄 아네.
어머, 어머, 열정.
오, 다 먹, 안주.
오.
퐁퐁이 안주. 안주 먹어야지.
안주, 안주, 안주빨.
<laughs> 어, 안주.
퐁퐁이. 아. 먹어. 우유가 더 맛있나 봐.
아.
아,
안주 없이.
오, 안주 필요 없어.
어. 안주 없이 술만 마신다.
술만. <laughs> 아주 입에, 입에 술 다 묻히고, <laughs> 우유 다 묻히고.
안주는 사치다. 퐁퐁이 클리어.
거하게 한잔했어.
어. 또 마시, 또, 이게 진짜 맛있나 보다. 아니.
캐러멜 맛이래.
아, 그래?
응.
그래서 엄청 맛있어, 맛있나 보네.
그러니까.
장난 아니야, 지금. 아주.
응. 어머, 열정, 열정. 완벽해. 우와.